자, 여기가 이 세계 리스폰 마을인데요. 바로 여기 대포 타고 출발해 주시고요. 자, 이 길로 쭉 직진 달려서, 자, 가는 길에 오른쪽으로, 그 다음에 불 켜주시고요. 여기 큰 기둥이 보이면 우회전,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 요 자리. 자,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루비, 그 다음에 아이. 자, 지금 방금 루비랑 아이가 나왔거든요. 요거 아이 광석, 그 다음에 루비. 오, 그 다음에 라이트타이트 한 다음에 미스릴. 네, 방금 라이트타이트 하고 미스릴이 나왔거든요.